저기는 뭐야, 저기는?
큰 도로 나올 것 같아.
어, 있죠? 여기는 또 먹고.
아니야?
뭐, 뭐 살려고? 빵 모자?
여기만 안 어울려. 저기 모자는 또 안 어울려.
그것도 뭐지, 모치 모자네. 이건 또 뭐야?
쓰는 거지, 두건같이.
응, 응.
이렇게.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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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캐리어 얼마야? 비싸겠지, 우리나라 거보다.
칠만 구천 원이네, 그거는.
칠만 구천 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다.
이런 게 좀 튼튼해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얼마야?
작은 거다. 삼만 원? 삼만 원.
좋은 게 더 싸네. 그치? 크기 따지면.
튼튼해 보여? 이게, 이게 좀 올려봐.
아니, 저펜이야, 저펜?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이거 이렇게 분리가 됐어.
음, 사모님네.
어, 지금.
장만 확인해야 되겠네.
아, 약하고 이게 다 같이 팔어. 완전 어.
근데 일본 약이 뭐 유명하나?
어, 약 좋대요.
아, 진짜?
편의점에서 우리 파는 것처럼 얘도 어, 사진 찍는 데다.
인생 됐어? 어, 뭐야? 아, 한국 거야? 인생 됐어.
딱 봐도 명품샵 같죠?
어?
딱 봐도 명품샵 같아.
어, 가, 가서 봐.
당연하.
하, 하나 장만해.
이런 것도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이라니.
오백 원! 여기서 잘 보면
엄마, 왜, 왜 이렇게 싸요? 어? 왜 이렇게 싸?
오백 원 싸네. 이쁜 거 고르면 되겠네. 막 들고 다니기 좋겠다. 핸드폰 넣는 거 보면 위에 막 들고 다니는
너무 싸다.
품질을 봐야지.
그러니까 품질이 어떤가.
좋은 거.
어머, 여기 가방 많어.
그냥 뭐 저기
목사님, 우리, 우리 캐리어 사야 되잖아.
봐봐요.
조그만한 거 하나.
응.
너무 적어.
오천 얼마.
어.
오천구백 원? 저거?
그러면 오만 얼마란 얘기 아니야. 이게, 이게, 어, 이런 게 클 필요 없잖아. 요 정도 크기. 육만 구천 원이야.
이건 이건
아예.
응.
만약에 각자 갖고 가려면 이 정도가 있어야 되나?
이건 좀 크다 싶은 생각이 들고.
근데 이거나 이거나 가격은 똑같아. 근데 튼, 튼튼한가요?
근데 너무 클 필요 없잖아. 아니, 그, 안 뜯고. 싸구려, 싸구려. 이거 중산인 같아.
나 그래. 이거 한번 그러면 화물 저기에다가 갖다가 하면 그냥 깨져버리고.
깨져버리지.
그냥 옛날 거예요. 돈이에요.
이거 깨져버리지.
약해, 약해 보인다는 거지.
세금 저.
하나만. 이거하고 이렇게 하나가 더 있는 게 디자인 요즘, 요, 요즘 트렌드가
아, 이런 식으로? 여기는 뭐 넣어?
가장한 거 간단하게. 그러니까 저 뒤에 깊이 안 넣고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거.
어, 여기 바로 그냥 꺼낼 수, 꺼낼 수 있는 거.
요즘 이런 트렌드라고 그니까.
이건 작은데도 비싸네?
그러니까 가격이 다 틀려. 저거는 큰데도 싸고.
어, 저, 저거, 저, 저기 한 것도 있네.
어떤 거?
저거는 오만 구천 원이야, 자기야.
세일하나 봐, 세일.
큰 거.
뭐가?
근데 튼, 근데 튼튼하기는 한 거야?
오만 구천 원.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디자인이 옛날 거라고.
아, 옛날 거면 어때야 해.
그렇지, 튼튼하기만 하면 되지.
사장님, 옛날 거면 어때? 나 가격이 싸네, 저거. 하나 어디 갔어? 금세 없어졌어.
저기, 저기 뒤에.
여기는 또, 어, 음 높은 기타. 서로 여기서 있지.
이건 또 뭐야?
아이고.
뭐 하는겨?
몸매, <laughs> 옷 다 내놓고.
머리띠요?
<laughs>
아, 완전 미인계를 쓰네. 저 아저씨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여자 저거 볼.
예. 어쩔 수 없어. <laughs>
어디 가는 거야?
뭐,
안에는 있는 것 같은데 안에는
그렇죠. 요걸 여기 있어야지.
뭐가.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먹, 먹으라는 거지.
여기 밖에서 어디 앉아서 먹을 수 있는데, 여기 의자들 앉아서.
맞아요. 좀 힘드네. 여기는 햇빛이요. 자리가 없어.
나도
사람 더 많어.
아,
밑으로 가자.
카페.
카페 빙고.
이쪽아? 여기로, 여기, 여기로.
카페 빙고. 뭐가 있다.
여기, 저쪽에. 맞은편. 카페 빙고.
카페 빙, 빙고 저기?
예.
그래가지고
어머.
오십팔 분이 아까 야채 주스도 맛있고 파이 바나나 먹고 계란말이 맛있대. 희한하게 있대.
계란말이?
계란말이 뭐 했어요? 음식이 깔끔하고 맛있더라고.
여기 조용하네. 그쪽에만 박작박작하네.
여기는 옆에 뭐, 뭐가 없잖아.
아,
달달한 거.
아, 완전히 노랑으로 아주
오, 에어컨 켰나봐.
노랑으로. 저쪽으로 붙으면 어때요? 저쪽, 저쪽으로. 네. 의자가, 의자가 편안하지 못하다. 의자가.
팥빙수 먹자.
시원하지가 않아. 에어컨 껐네.
시원하니.
아, 여자들이 여기 와서 앉아야 되겠다.
이제 저기
아, 허리.
시원하게 팥빙수 먹고 여자들 초대하고.
피치 빙수 종료 됐대.
화장실 가봐.
에?
화장실 안 나오나?
피치 종류. 아, 다른 거 있다.
이제 페인트 칠했나봐.
아, 팥빙수.
예?
페인트 칠했나?
팥빙수 종류 종류.
아니 근데 여기 몇 시까지 하는 거야? 에? 우리 안 갔다 오면 그냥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열 시까지예요. 어, 한국말 하다.
네?
한국말 하네?
열 시까지? 그럼 얼마나
한국 사람이네.
한 시간 남아서 충분해.
한 시간 남으면 충분해.
오케이.
근데 에어컨 좀 틀어주실래요?
네?
현 에어컨.
어, 여기 틀어놨어요.
여기는 더워.
아.
아,
화장실 또 지키고요. 엘리베이터 타셔서 일 층으로 가시면 돼요. 콩딸기도 안 되고 블루베리 망고, 콩가루 빙수.
뭐야, 터치? 어디 터치? 여기?
집사님 어떤 거 먹을 거야?
아무거나 당신 먹는 거 똑같은 걸로 시켜주세요.
몇 층이에요?
녹차 빙수 먹어?
예?
녹차 빙수.
에어컨이 덥다.
이게 빙수를 한 세 개 사서
나 팥빙수, 팥빙수.
뭐 빙수를 마- 알아보고서 해야지.
나눠. 응?
여기 빙수밖에 없어?
아니, 딴 것도 있어요.
아니, 딴 것도 있어.
아이고 어디야, 아이고 어디야.
달고나도 있네. 코리안 달고나.
아니 한국 사람이었나?
응? 한국 분이 계신데?
한국 분이 계셔도 아, 문을 열어놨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문을 안 닫았네.
어.
응. 쉐이크도 있고, 에이드 있고.
우리는 콩가루 빙수 먹자 그래.
콩가루 빙수 하나.
빙수.
그리고 저기 음료수 뭐 에이드? 레모네이드 있어요?
레모네이드?
에, 에이드.
레모네이드 있나?
시원한 거 주셔요.
그냥
시원한 거 좀.
팥빙수 안 먹어? 먹어. 근데 뭘.
다리가 불난다. 아.
아이고, 오늘 좀 오천 원 벌었네.
아니 근데 의외로 체격들이 강하신가 봐, 여자분들이.
그냥 막 시킬 테니까 알아서 골라 먹어요.
아, 뭘 막
네.
벌써 이만 천이야 나는.
시켜. 자네는 원하는 거를 해야지.
그 콩, 콩가루 빙수, 그리고 그 레모네이드, 그다음에 뭐 우리 쉐이크, 쉐이크 하나.
아유, 아니. 이만 천오백.
아무거나 몰라. 안 보여.
자, 아우 다리야.
딸기 바나나 쉐이크.
그 다음에
아, 이건 그렇구나.
목사님 왜 이렇게 많이 시켜? 수, 사람 순서대로만 시켜.
어, 사람 숫자로 네 명.
그리고
우리는 하나 같이 먹으면 돼, 저희는. 합치면.
응. 어쨌든 어
아니 저기 안 물어봤잖아.
아까
그러니까
좀 이따가 시켜.
팥빙수 드신다고 하던데?
여보는 좀 이따 시키고 일단 우리
지금
팥빙수 드신다고 하던데?
거만 먼저.
팥빙수 드신다 아까
일단
아니 팥빙수도
그러던데?
팥빙수 더 주시고, 예, 아이스 바나나 쉐이크 하나 더 주시고, 레모네이드 하나 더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나오면은 또 주문 받으면 되지.
어, 이렇게 노란 컨셉이네.
그러니까 여기 완전히
몇 개지?
와, 거울도 둘이 저런 식으로 돼 있네. 거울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좀 많이 걸으니까 허리가 조금 아프긴 하다.
허리가 너무 아파요.
응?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가 안 아팠는데 허리가 아프네. 의자가 너무 불편해.
음.
편안해야지.
젊은 애들 그런 와서 먹으라고 해서 이렇게 좀 어,
근데 밖에다가 좀 이렇게 해놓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음.
포크가 있네.
화장실 하신 게?
얼마나?